안녕하세요, 김상순티비입니다. 차이나진풍경 쉰일곱 번째는 사회통제편입니다. 중국에는 몇 개의 감시 카메라가 있을까요? 이천십구 년 말을 기준으로 대략 삼억 오천만 개의 씨씨티비가 있다는 감시 카메라 전문 업체의 보고가 있었는데요. 중국 업체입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전 세계의 씨씨티비는 모두 대략 칠억 칠천만 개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중국에만 사십오 점 사오 퍼센트의 씨씨티비가 있는 셈인데요. 참고로 미국의 경우는 약 칠천에서 팔천오백만 개로 추정이 되었고, 그렇다면 미국은 약 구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인구 비례로 보면 대략 미국은 사 점 육 명당 한 개의 씨씨티비, 중국은 약 사 점 일 명당 한 개의 씨씨티비가 있는 셈인데요. 이게 또 뭐 물론 통계를 정확하게 내기는 어렵기 때문에 추정이긴 합니다만, 그러나 전문 업체의 추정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근거는 있다고 봐야 되겠죠. 또 다른 추측은요, 중국은 이천이십일 년에 이 점 칠 명당 한 개의 씨씨티비가 설치될 것으로 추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약 오억 개에서 오 점 오억 개가 이천이십일 년에 있게 된다는 거고, 미국은 이천이십일 년에 약 삼 점 팔 명당 한 개의 꼴이 될 거라고 추측을 했는데, 그러면 구천만 개 정도가 될 거라는 거죠. 이건 이제 이천십구 년 예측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구월에 발표된 보도에 보면요, 향후 삼 년 이내에 전 세계 씨씨티비는 칠 점 칠억 개에서 약 십억 개를 초과할 것이다. 이런 보고가 있었습니다. 아, 그 중에서 중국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초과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내용으로 추정을 해보더라도 중국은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미 최소 오억 개에서 육억 개가 넘는 씨씨티비가 중국 전역에 설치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복잡한 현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특히 대도시에서의 생활 안전을 위해서 감시 카메라나 어, 이런, 어, 채, 어, 시스템이 범죄나 사고 예방, 뭐 범인 추적 이런 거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뭐 긍정적인 측면이 상당히 많이 있죠. 그런데 반대로 개인의 인권이나 사생활과 같은 분야의 침해에 대해 사람들이 걱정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뭐 대부분의 나라들이 이런 걱정을 하고 있죠. 근데 문제는 그것이, 그것도 문제입니다만 더 큰 문제는 어디에 있느냐 하면 정치 체제가 어떤가에 따라서 그 씨씨티비 감시 시스템의 결정적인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거죠. 중국과 같은, 어, 중공이 통제하는 중국과 같은 독재 국가에서의 씨씨티비 역할은 생활 안전과 사고 예방에 중요한 역할은 우선순위에서 뒤로 밀리죠. 그리고 반체제 인사들의 감시 감독이나 체제 반대 세력이나 민중들의 감시에 감시 카메라의 역할이 최우선순위가 된다는 거죠. 계속해서 지금 뭐 화면에서 계속 보시는 것처럼 중국은 이제 실시간으로 십사억이 넘는 인구를 도시에서 농촌까지 거의 완전하게 실시간 감시하고 통제할 수 있습니다. 중공은 이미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전국에 육억 개가 넘는 씨씨티비를 설치했다고 볼 수 있고, 인터넷과 빅데이터 및 에이아이 시스템을 동원해서 핸드폰과 컴퓨터 실시간 감시 시스템까지 거의 완벽하게 구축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전 세계에서 지금은 가장 조밀하고 가장 뛰어난 민간 감시 시스템을 운영 중에 있고, 이런 감시 능력을 우주 경쟁에까지 확대하여 다른 나라의 정부 감시까지도 수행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이런 내용은 제가 예, 지난 한 삼 년 동안 계속해서 어, 수차례 말씀드렸고, 어, 사실 시진핑이 이런 체제를 구축한 것은 이천이십삼 년 시진핑 일 기가 시작됐을 때, 그게 십일월 달 삼중전에서 칠 대 계획을 발표하면서 이천이십 년까지 사회 감시 시스템을 완성하라는 명령을 하달했고요. 이미 이천이십 년에 그 완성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감시 카메라뿐만 아니라 그 카메라 화소도 바로 그냥, 어, 일 초 내에 십사억 인구의 구십구 퍼센트까지 예, 그 확, 어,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이천이십 년에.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뭐 얼마나 더 그 완벽하게 구축이 됐겠습니까? 자, 이렇게 보면, 어, 게다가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중국은 이미, 에, 이, 이천십칠 년부터로 기억이 되는데요. 그 모든 외국인 입국자에게도 지문 날인을 강요해서 빅데이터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국민들은 뭐, 어, 그 이후에도 특히 이천이십 년 초에 우한 폐렴 발생 이후에 대대적으로 방역을 핑계로 디엔에이 채취를 통해서 중국에 있는 중국인, 심지어는 외국인들까지 인체 정보를 수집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우한 폐렴이 또 이렇게 중공을, 중공이 이용한 거죠. 자, 이렇게 볼 때 시진핑 시대의 특징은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 어, 시진핑 일 인 천하 황제 시대의 유아독존의 시진핑 우상화죠. 예, 한마디로 시진핑 우상화가 첫 번째 특징이고, 두 번째는 이에 반대하는 세력을 통제하고 감시하는 이른바 신시대 천구백팔십사 시대입니다. 소설을 현실로 만드는 한족들 특유의 남의 것 따라하고 베끼기가 통치 방식과 독재체제의 시스템까지 그대로, 어, 따라하고 있습니다. 시진핑 신시대 중국 특색 사회주의는, 어, 이렇다 보니까 대내적으로는 신 천구백팔십사 시대 혹은 신문화혁명 시대로 가고 있고, 대외적으로는, 어, 세계, 에, 외교 역사상, 네, 유례가 없는, 어, 이런 용어가 없는 늑대전사 외교라고 하는 이런 말로 주변국과 전 세계를 물어뜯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국장급에 불과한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의 위협 망발에 우리 정부가 싱하이밍을 초치하여 혼을 내자 중국 정부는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북경에 있는 우리의 주중 한국 대사를 불러다 똑같이 초치를 하며 싱하이밍이 할 말을 했고 한중관계의 책임은 한국에 있다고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호통을 쳤다고 합니다. 기가 막히죠? 자, 한족들의 습성은요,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요. 하나는 남의 것 따라하기고, 두 번째는 적반하장 책임 떠넘기기죠. 정말 후한무치의 얼굴이 철판을 깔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의외로 어, 중공과 중국 및 한족들의 약점은 내부에 있습니다. 오늘 제가 방송을 통제 시스템을 방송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자, 보십시오. 얼마나 불안하면 육억 개가 넘는 씨씨티비가 필요하고 매 실시간 인터넷 감시로 인민들의 동태를 추시해야 할까요? 중국인들의 사회 고발이 늘면 늘수록 시진핑과 시진, 친위대들의 대외 공작은 더욱 강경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고요? 뭐 아시다시피 자신들의 약점을 감추고 내부의 문제를 외부 문제로 돌려야 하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까? 따라서 지금 싱하이밍이나 중국 외교부 및 중공 당국의 위협적이고 공격적인 발언과 태도는 그저 허장성세일 뿐입니다. 예. 우리는 당당하게 우리의 길을 가면 그만입니다. 국민 안전과 국익수호 그리고 국격제고, 이거 제가 계속해서 삼 년 반 동안 외치는 대한민국의 삼 대 원칙인데요. 이 삼 대 원칙을 위해서, 그리고 이걸 지키기 위해서는 자주국방 강화, 한미동맹 강화, 그리고 다자동맹 강화를 통해서 당당한 우리의 외교정책을 펼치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중공의 허장성세 위협에 대해서는 그냥 한마디로 개무시하면 그만입니다. 네. 그건 그냥 개무시하고 떨 거 없습니다. 그냥 개무시하고 지금처럼 당당하게, 그리고 강하게 할 때는 강하게 맞받아치고 싱하이밍 초치하고, 예, 할 말은 하고, 또 지금 중국의 외교부가 오히려 북경에 있는 우리 한국 대사를 불러다가 또 초치를 하고 호통을 쳤을 때 그 책임은 중공에게 있고 싱하이밍이 건방져서 어, 그렇게 한 것이다라고 이렇게 맞받아치는 건 맞습니다. 그렇게 하되 겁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당당한 선진강국 대한민국, 어, 우리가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중공이나 중국 따위, 뭐 한족 따위의 눈치나 보는 이런 인간들을 오히려 더 빨리 색출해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즉, 중국과의 관계는 그냥 허장성세 위협에 대한 개무시 정도로 가면 됩니다. 강할 때는 강하고, 예, 당당하게 가면 되고요. 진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지금 이럴 때 야당 대표를 불려가서, 그것도 초청이 아니라 불려가서 십오 분 동안이나 찍소리 못하고 듣고 있는 이런 사람들, 그리고 이런 태도를 오히려 옹호하고, 예, 이걸 쉴드 치는 언론 기자들이나, 아, 전문가랍시고 앉아있는 학자들이나 혹은 이걸 비호하는 정치인들이나 이런 친중파들을 어, 색출해서 빨리 무대에서 내려오게 만들어야 됩니다. 퇴출시켜야 되죠. 예, 그렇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중공이 세게 나올 때는요, 그만큼 이유가 있고 우리가 당당하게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겁먹을 필요 없고요. 우리 내부의 스파이, 친중파, 매국노들부터 먼저 색출해서 이들을 퇴출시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생각 어떠십니까? 댓글로 소통하시죠. 에스엔에스 공유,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